네. 다이마루나 니트 조직 그를 전용 재봉기로 박지 않는 한, 이게 뭐 삼봉이나 이런 전용 기로 박지 않는 한 엄청 밀리잖아요. 이런 본봉기로 박기 시작하면 그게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, 그걸 좀 방지하고자 마찰력도 좀 줄여주는 이런 테프론 노루발을 쓰는데, 저도 쓰거든요. 근데 테프론 노루발이 저도 되게 여러 개를 샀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소모성이더라고요. 밑에가 엄청 닳아서 보이시죠? 근데 이게 몇 번 안 쓰면 이렇게 닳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테프론 노루발을 쓴다고 해도 집게 노루발 쓸 때보다는, 평 노루발 쓸 때보다는 좀 덜 우글우글 되긴 해요. 박을 때 좀 낫긴 훨씬 나아요. 훨씬 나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잘 안, 제일 되게 스트레스를 박을 때 니트 원단들은 좀 받더라고요. 특히 스판까지 들어가 있으면 거의 이 뭐 본봉기 가지고는 봉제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상황이라 저는 거의 니트류의 옷들은 다 저거 뭐지? 오버록만 돌리거든요. 끝에, 아주 끝에 이제 풀리니까 오버록은 이런데 끝에 하고 나면 풀리잖아요. 거기만 드르륵 한번 겹쳐서 본봉기로 봐가지고 마감을 해주는 거죠. 마감을 해주고 거의 오버록으로 처리를 하는데, 이제 쭉 유튜브를 보거나 다른 좀 잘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종이 테이프나 이런 sandpaper 있잖아요. Sandpaper 이거 뭐 이 목공예 할 때 나무로 뭐 만들 때 쓰는 그 sandpaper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항상 잘 보기만 했지 이게 뭐 <laughs> 효용성이 있겠어? 하고 실천은 잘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아마 저 같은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. 저거 왜 대고 하지? 그런데 이게 그냥 저도 에이, 그냥 한번 해볼까? 하고 잘라서 썼는데 전혀 밀리지도 않고 너무너무 잘 돼요. 잘 박음질이 나와요. 스트레스 없이. 스트레스 없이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알고는 있지만 쓰지는 않으셨다면 한번 해보시고요. 꼭 이런 sandpaper 아니어도 돼요. Sandpaper 아니어도 되고 그냥 이런 A4 용지 있죠. A4 용지 1cm나 뭐 0.5cm나 몇 개 잘라두시고 몇 개만 잘라주시고 박을 때 그럼 약간 마찰력이 줄고 이게 덜 노루발이 이 원단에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훨씬 다 잘 밀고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대박 좋아요. 대박 스트레스를 덜 받으니 한쪽에 노루발에 발이 두 개잖아요. 노루발 보면 이렇게 발이 두 개인데 이렇게 한쪽에 대고, 왜냐하면 한쪽이라도 되면 이 한쪽은 이 종이의 두께 때문에 또는 샌드페이퍼의 두께 때문에 살짝 뜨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훨씬 원단에 좀 덜, 물이 덜 닿는다는 얘기죠. 톱니는 자꾸 뒤로 가려고 하는데 이동수단이라서 뒤로 가는데 얘는 어느 정도 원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노루발의 역할이라서 위에서 내리 이렇게 수직으로 누르고 있잖아요. 수직으로. 그러니 이제 그 힘의 차이 때문에 마찰이 생기니 하나는 가고 하나는 못 가게 만들고 이게 더 우는 계속 우글우글 거리고 잘 안 되는 거니까 계속 밀리고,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해주고자 이런 종이나 샌드페이퍼를 한쪽에 대면 이쪽은 조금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두께 때문에 좀 뜨니 마찰을 덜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훨씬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하실 수 있어요. 샌드페이퍼가 너무, 샌드페이퍼 만약 있어서 이걸 쓰실 거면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거칠거칠한 쪽이 있거든요. 좀 더 거칠거칠한 쪽, 양쪽 면 중에. 그러면 거칠거칠한 쪽을 밑에 대고 원단을 잡아주는 거죠. 원단을 딱 울지 않도록 고정시켜주고 이 부드러운 위쪽을, 조금 부드러운 위쪽을 노루발과 닿게 이렇게 놓고 하시면 훨씬 나아요. 그래서 그거 한번 혹시 알고 있었지만 쓰지 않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한번 써보시라고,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릴 겸 영상을 한번 켜봤어요. 별건 아니지만 네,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한번 해볼게요. 스트레스를 정말 덜 받을까? 그쵸? 저는 이거 그래서 그거를 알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애용하게 돼서 아예 몇 개를 썰어 놨어요. 썰어 놓고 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대고 그냥 가시면 돼요. 어려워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한쪽 노루발을 계속 댈 수 있도록 해놓고 쭉 가시면 하나도 안 밀려요. 바늘이 얘 찌르면, 종이 찌르면 어떡해. 그건 상관없어. 종이니까 <laughs> 찔려도 되거든요. 조금. 네, 찔려도 되니 걱정하지 마시고 쭉 가시면 되세요. 좀 찔려도 되고, 곡선이라고 해도, 곡선 부분이 좀 나온다고 해도 종이니까 휘어요. 휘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지금 하나도 안 밀리고 있거든요. 하나도 안 밀리고 있고 스트레스 없이 쭉 가시면 돼요. 이게 별건가 싶어서 저도 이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실천은 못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어느 순간 항상 니트 할 때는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.
이걸 스트레스 받아서 계속 꼬무작꼬무작 계속 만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잠깐 켰는데, 하시다 보면 이거 대는 것도 요령이 생기실 거고, 끝에 하나도 안 밀렸어요. 아예 딱 맞았죠. 스트레스 없이. 근데 이게 다이마루인데, 네, 이렇게 곱게, 아주 아주 곱게 그냥 쫙쫙 맞아서 잘 떨어졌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한번 이런 샌드페이퍼나 종이를 0.5나 이렇게 1cm 간격으로 몇 개 잘라서 써보셨으면 해요. 스트레스 훨씬 줄으실 거예요. 레이스 같은 거 달 때도, 레이스도 약간 늘어나는 이런 레이스는 위에 대고 달면 엄청나게 늘어나는데, 레이스 같은 거를 이제 어떤 원단에 붙일 때에도 그렇게 원단 놓고 레이스 위에 놓고 박으시면 이게 훨씬 덜, 굉장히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